아니 뭔가 과일을 다 담고 과일을 다 담고 보니까 이 초록색 과일밖에 없는 거야.
네가 준 네가 준 요거트 같은 게 없더라고. 어.
맞아. 근데 서울은 화요일만 오던데?
그래?
막 엄청 섭.
연락 안 했지.
이임의 이왕비?
그냥 보자고. 봐봐.
언제야 그거?
한 달 전?
응.
볶음밥도 먹어야 돼.
좋아. 그렇게 주문하자.
배터리가 좀 더
진짜 많이 왔어. 신승훈.
이렇게 찍어야 되니까 이거. 아니 집에 다이슨 남아가지고 이걸 이거 약해 근데.
대박.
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게 이런 게 다 철분이거든.
파마약 냄새.
이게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밟으면 갈리면서 나오는 너 보라색 같은 거 끼냐?
응.
너도?
보라색?
어 보라색.
바퀴에?
어 보라색처럼 약간
바퀴를 원래 봐?
밖으로 보지 봐야지.
나 바퀴 한 번도 못.
고압으로 눌러.
응?
시간 줄어드는 거 봐봐. 엄청 빨리 줄어.
어, 왜 이거, 이거는 진짜 빠르다.
이걸로 문질러.
이걸로 겁나 문지르는 거야? 아, 오케이. 알겠어. 하부에서, 하부는 또 따로네?
어, 하부는 사실 안 해도 돼.
오빠, 근데 내 거 봤어? 일로 와봐. 하부가 여기 밑에서 물 나오는 거야?
어, 물려? 그, 어, 어, 거기서 물러.
여기, 여기서? 어, 근데 봐봐. 나 거기 봐봐.
아, 밑에만 덜어줘.
저기 밑에.
어.
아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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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피해 다 해도 되는 거지?
어, 다 해, 다 해.
어머, 어머, 어머.
물 여기다 놓을게.
다 닦은 거 같은데?
근데 빨리 닦았다.
어?
빨리 닦았다.
그래?
너 조금만 했는데?
어딜 또 닦아야 돼? 근데 위에까지는 오빠는 위에가 보이지만 내 건 위에가 안 보이잖아. 안 해도 될 것 같아. 오빠 그리고 원래는 갑자기 또 생각난 건데 원래는 이거 차 맡기는데 얼마야?
어.
세차? 아, 완전 유튜버 같지 않아?
어. 밑으로 그냥 밑으로 떨어뜨린다고 생각하고
그렇게 닦다 보면 없어지는?
딱 보면 없어지더라고. 여기 지금 여기만 된 거야.
어, 완전 차이. 너무 더럽죠? 응. 번지 번지.
뭐 호구당하지 않았지?
아니, 공업사 전화했는데 삼십만 원이라는 거야.
응.
정품이 엔진오일.
응.
안 된다 이래가지고는 원래 안... 근데 그 왜 떴지? 세차하다가 무슨 문제 있었나? 아, 없어지네.
아, 아니네.
아. 깜짝아.
나 삼십만 원 줬어. 너무 비싸.
아니, 오빠 건 벤츠잖아.
아니야.
오빠 어때? 이 지금
내가 사줄게 이거. 약간 나
음, 음. 근데 왜 이렇게 오빠 건 잘 나? 원래 거기 안에 있었어서?
그게 그냥 냄새가 박혔어. 내가 엄청 오랫동안 해가지고.
음. 음. 너무 좋아. 오빠, 오빠도 이걸 빨리 한 번 훔쳐. 오빠 운전석 더럽던데 겁나?
<laughs>
이게 다 싹 다 영어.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니까 기본으로 놓고 노래 틀면 에어컨은 지금 내 온도를 다 조절할 수 있고 엉뜨랑 열선에서 되고. 그리고 이게 왜 사람들이 있냐고 그러는데 왜 있는지 모르겠어. 근데 이게 할아버지가 막 탈 때 여기를 잡고 타니까 너무 좋아. 그래서 내가 애들이 물어볼 때 이게 대체 왜 있냐, 이거 할아버지 여기 잡고 탄다. 그랬더니 애들이 다 내가 일부러 옵션을 넣은 줄 알더라고. 근데 이거는 원래 있는 거야. 왜 있는지 모르겠어. 왜? 목베개는 쿠팡에서 산 건데 세상 불편. 선루프 있는데 진짜 필요 하나도 없지. 필요 없는 선루프 닫아주고 뒤에도 자리가 있는데 되게 좁아. 그리고 뒤에 여기는 스피커가 네 개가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이렇게 다 있어요. 카드. 이거는 잘 안 쓰는 카드들. 이거는 스타벅스 드라이브스루 할 때. 그리고 여기는 핸드크림. 핸드크림 있고 안경. 밤에는 안경 필수고. 그리고 이거 뭐냐? 약이 이게 음 이게 숙취 엄청 좋다고 한 약인데 차에 있네. 가방에서 빼놓은 거 같고 여기는 그때 하이패스 옛날에 다녀온 통했건 버려야죠. 이거는 헤라 거 이십일 호, 이십일 호 미니 쿠션이고 얘는 지방시. 근데 얘 색깔이 이뻐. 앞에가 이렇게 뚫려 있어가지고는 개방감이 너무 좋아. 사이드 미러도 커가지고는 개방감이 진짜 좋아요. 밥 먹고 헬스 쪽에 커플이 세차를 하는데 엄청 열심히. 내 거는 티도 안 나고 물이 내 거는 이렇게 닦는다고 닦아는데 물이 그대로 있지? 이러면 세차는 의미가 없어.